직선 아닌 곡선으로. 이보영 작사 낭독. 다급하면 손해보고 여유자는 이익 본다. 헐레벌떡 아슬아슬 점수 깎여 눈총 받아. 때가 돼야 차례 와야 주인공 대 안심 등판. 내게 맞는 자리 있어. 불편하면 내 것 아냐. 모두가 다 인정하는 나의 모습 진짜 모습. 특별한 삶 아니면은 화기애애 인생 살아. 하고 싶고 해야 되는 나만의 일 하며 살자. 억지고집 욕심 잃은 불행불은 화근이다. 지기지피 고심해서 언행하고 실천하자. 신용사에 역행하면 매장된다 사라진다. 직접화법 반발 산다. 간접화법 들어준다. 인류 모두 신의 작품 주어진 몫 잘합시다.